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Adventure English 시즌 1의 두 번째 시간이고요. 무엇이든 일정한 양을 채워야 영어의 수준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세요. 이거는 초급 과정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초중급 정도 도전을 하고 싶거나 중에서 그 위까지도 나는 바꿔 말하기로 도전하고 싶다는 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영어 인생의 기적은요, 누구나 이루고 싶어 해요. 하지만 일정한 양을 꼭 채워라 라고 하는 거 강조해 드리고 싶어요. 시즌 1부터 4까지 이야기로 쭉 정리되어 있습니다. 스토리를 바꿔 말하는 건 사람의 두뇌에 엄청난 발상 전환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새로운 관점에서 보실 수 있어요. 자, Adventure English 어디서 구입합니까? 라고 질문 주신 분들 계셔서 시즌 1부터 4까지 전권 구입 다 온라인 서점이나 대형 서점에 가시면 직접 사실 수 있고요. 해외에서도 배송 가능하세요. 자, 출발합니다. 스토리 두 번째 거 버전 1이에요. 이거 K는 Korean이란 뜻이에요. 한국말. 탐과 에이미는 조심스럽게 계획을 짜고 싶어 해요. 그들은 본인들의 여행 코스를 확정 지어야 하죠. 첫 여행지를 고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고를 수 있는 게 정말 많거든요. 둘 다 추운 곳에서 시작하고 싶지는 않고 쉬고 싶기도 해요. 반드시 날씨를 봐야 하고 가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짜야만 하죠. 질문. 이렇게 이 정도를 30초 정도 여러분 머릿속에서 나 무슨 단어 알지? 자, 주의가 바로 포인트가 이거예요. 이거 하다 보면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세요. 제가 상담하다 보면 이런 거를 많이 질문을 하시거든요. 쌤, 저는 왜 보면 아는데, 보면 이해되는데 돌아서면 아무것도 기억 안 나죠? 그거는 의식을 안 하고 하셔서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면 책에다가 여러분 아는 단어와 이런 구문 있죠. 이거를 내가 뭘 여기서 몰랐었지? 뭘 알았었지? 이거를 표시를 하셔야 돼요. 탐과 에이미는 조심스럽게, 탐하고 에이미는 뭐 쓰면 될 테고, 조심스럽게는 내가 알고 있는 careful에 ly 붙이면 되나? 자, 그 다음에 계획을 짜다. 이건 좀 부담스러운데, 이런 조합을 계획을 짜다 같은 거를 몰랐는데 공부하고 난 다음엔 그거를 거꾸로 여러분 핸드북 있잖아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에 보면 이 책에 이렇게 핸드북이 조그맣게 있어요. 이거 되게 가벼워요. 요걸 가지고 다니면 한글만 나오고 마치 소설처럼 그 다음에 영어가 나오고, 그래서 영어로도 읽을 수 있고 한국어로도 읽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걸 보고 여러분 스스로가 뭘 해야 되냐 하면, 아, 계획을 짜다는 뭐였지? 라고 공부를 위한 공부가 아닌 도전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실력이 쭉쭉 올라가세요. 자, 그래서 반드시 책에 아는 단어와 구문을 표시하는 과정을 통해서 실력이 향상된다. 출발!
두 개씩 묶어드릴게요. 탐과 에이미는 조심스럽게 계획을 짜고 싶어 해요. 그럼 여러분이 탐과 에이미, 이건 쉽죠? 자, 그래서 탐과 에이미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그럼 내가 알고 있는 조심스러운이란 단어 careful에다가 그렇죠? 예, ly 붙은 거구나. 뭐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계획을 짜다가 제일 궁금하셨죠? 자, 그래서 얘는 make plans라고 해요. 그래서 계획을 여러 개 이것저것 짜보는 거기 때문에 make plans. 그리고 어감을 표시해 주는 게 뭐뭐 하고 싶어 해요. Want to 다음에 동작이 나와서 여기까지, 그렇죠. Want to make가 된 거예요. 그리고 얘는 빨간 색깔로 해드릴게요. 결국은 탐과 에이미는 조심스럽게 계획을 짜고 싶어 해요. Tom and Amy want to make plans carefully. 반복하시면 이해돼요. 그들은 본인들의 여행 코스를 확정 지어야 하죠. 그들을 대신 받은 거 뭐예요? Tom and Amy를 대신 받은 게 they라는 거 너무 쉽죠? 그다음에 여행 코스를 확정 짓다. 얘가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아는 단어이기 때문에 fix 그 다음에 뒤에 one's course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어떤 과정을 course라고 한다는 거. 우리가 코스 코스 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course를 확정 짓다. 쌤, fix는 고치다 아니에요? 고치는 거는 원래 있던 거 고장 난 것을 다시 본래대로 확정 짓는 거죠. 그래서 fix는 고치다, 그 다음에 확정하다, 날짜를 잡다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쓰입니다. 그들은 본인들의 여행 코스를 확정 지어야 하죠. 아까 하고 싶어 해요 이런 것들을 바로 다음에 want to 쓰듯이 여기도 뭐뭐 해야 해요 라는 뜻의 need to를 역시 뒤에 동사 나오고요. 똑같은 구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거 빨간 걸로 해드렸고요. Fix one's course, 그들의 여행, 그렇죠. 예, 코스를 확정 지어야 하죠. 반복하세요. 자, 4개 이렇게 나눠드릴게요. 4번까지만. 첫 여행지를 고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쉽지 않다, 뭐 it's not easy. 그것도 후반부에 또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 표현 진짜 제가 알평문총에서 많이 해드렸죠. 그래서 ing is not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뭐뭐 하는 것은 어떻다라고 하는 거. 하나의 첫 번째 목적지가 destination. 이건 중급 단어. 됐죠? 이게 표현이에요. 그래서 고르는 것은 is not easy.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뭐 하기에 to do. 그래서 하기에는 이런 구조로 가면 이제 이해되시죠? 그래서 첫 여행지를 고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Choosing a first destination is not easy. 뭐 하기에? To do. 그렇게 하기에는. 이런 구조가 눈에 익숙할 때까지 반복하시고 설렘을 가지세요. 자, 고를 수 있는 게 정말 많거든요. 그러면 there are, 지난 시간에도 나왔죠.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있다라는 뜻이고 뒤에 이렇게 복수 형태가 나오는 게 정식 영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있습니다. 그래서 so 그렇게 많은 선택지들이 있어요. 이런 뜻이니까 고를 수 있는 게 정말 많거든요. 제가 어떤 식으로 번역해 드렸는지도 아마 번역을 꿈꾸는 분들이 있다면 도움 되실 거예요. 자, 5번, 6번 마지막. 둘 다 추운 곳에서 시작하고 싶지 않고 쉬고 싶기도 해요. 그러면 누가 뭐 했다로 가면 되니까 그들은, 탐과 에이미는 뭐 했대요? 원한다가 want to였고요. Don't want to 또 나왔죠. 그래서 그들은 원하지 않습니다. Start, 시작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근데 어디에서요? In a cold place. A cold place가 차가운 장소. 아, 이렇게 쓸 수 있구나. 그리고 그들은 이라고 또 나왔으니까 바로 뒤에 다른 누가 뭐 했다. 그들이 want to relax. 그들은 그렇게 쉬고 싶어 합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 지금 나온 것처럼 이렇게 얼마나 자주 want to가 반복되는지 아시겠죠? Relax는 이렇게 후, 자, 이렇게 쉬다라는 뜻입니다. 둘 다 추운 곳에서 시작하고 싶진 않고 쉬고 싶기도 해요. They don't want to start in a cold place and they want to relax. 반드시 날씨를 봐야 하고 가서 할 수 있는 것들도 짜야만 해요. 그래서 그들이 뭐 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우리말에서는 주어를 생략하기도 하지만 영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거의 99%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짜야만 뭐뭐 해야만 하요를 맨 바로 다음에 써주셔야 되겠죠. Must 다음에 동사 쓴다는 거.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색깔 바꿔보고 네, 제가 표시까지 해드릴게요. 중요합니다. 특히 뭐뭇을 보다 할 때 look to가 아니라 look at이라는 거. 이게 일정량인 거예요. 그래서 weather conditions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은 편이에요. 날씨의 상황이죠. 날씨 여건, 날씨의 어떤 상태. 그래서 weather conditions 반드시 날씨 여건을 봐야 하고 그리고 동작이 나왔죠. plan이니까. 그래서 얘도 역시 must plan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activities. 그래서 이게 바로 활동들 해서 복수 형태예요. 이런 단어들은 여러분이 스스로 외우셔야 하고요. 반드시 날짜를 봐야 하고 거기서 가서 할 수 있는 것들도 짜야만 해요. They must look at weather conditions and plan activities. 되셨어요. 그럼 머릿속에 아, 미리 계획을 세우고 뭐 할지 고르는 그러한 선택권이 많구나. 똑같은 것을 어떻게 두 번째 버전으로 할 수 있는지 갑니다.
자, 버전 두 번째 거라고 여기 제가 이제 해드렸죠. 그죠? 예, Korean 버전 두 번째 거고 이야기는 두 번째 걸 하고 있어요. 탐과 에이미는 꼼꼼하게 계획을 짜야 한다고 굳게 믿어요. 우리말도 바꿀 수 있고 영어도 어떻게 바뀔까? 다양한 경험, 그걸 채워나가라는 뜻. 그들은 본인들의 여행 관련 사항을 마련해야 하죠. 어디에서 시작할지 고르는 건 좀 어려워요. 선택의 여지가 많거든요. 그들은 추운 기후 쪽으로는 가고 싶지 않고 평온함과, 예, 평온함와가 아니고 평온함과 네, 고요함을 원해요. 날씨와 가서 할 일을 고려하는 게 중요하죠. 역시 이것도 나중에 복습하실 때에는, 그리고 미리 영어를 보시기 전에 나 무슨 단어 알아? 모르는 단어만 동그라미 쳐도 되고요. 아는 단어는 동그라미 안 치시고 무시하셔도 돼요. 그래서 본인의 실력도 파악하고 나아갈 수 있겠죠. 자, 두 개씩 묶어드립니다. 탐과 에이미는 꼼꼼하게 계획을 짜야 한다고 굳게 믿어요. 탐 and 에이미는 전반부와 동일. 그리고 이 표현을 알아두세요. 이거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예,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all for, 이게 구어체에서 꽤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여러분 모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전적으로 동의하다, 바로 이거라고 생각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조심스럽게가 앞에서는 나왔죠. Make plans carefully. 근데 여기서는 careful planning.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게 머릿속에 있으면 생각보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조심스러운 계획 짜기에 전적으로 for, 동의합니다 라고 할 때 be all for 다음에 다 이런 식으로 대상 쓰시면 끝. 탐과 에이미는 꼼꼼하게 계획을 짜야 한다고 굳게 믿어요 라고 제가 번역을 해드렸어요. Tom and Amy are all for careful planning. 그들은 본인들의 여행 관련 사항을 마련해야 해요 라고 해서 마련하다라는 단어 하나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들이니까 역시 they. 그 다음에요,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색깔도 바꿔드릴게요. Arrange, 우리가 정돈하다 라고 하는 뜻도 되고 동시에 마련하다. 뭐예요? 그들의 travel agenda. 이거 아까 나왔던 fix one's travel course 해도 되지만 이렇게 약간 공식적인 느낌 나오려면 회의 안건이나 뭔가 차근차근 밟아가야 하는 과정을 우리가 아젠다, 아젠다라고 하잖아요. agenda, J accent 있어요. 아시겠죠? agenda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본인들의 여행 관련 사항을 마련해야 하죠. They have to arrange their travel agenda.
어디서 시작할지 고르는 건 좀 어려워요. 앞에서는 choosing 하고 ing로 시작했죠. 여기서는 it's difficult. 근데 a bit가 들어간 것 뿐이에요. 얘는 없어도 돼요. 약간 어려워요. 그래서 이 구조는 it's, 그쵸? 그 다음에 difficult, 그 다음에 to 동사. 이 구조를 알면 회화건 영작문이건 다 쓰실 수 있다는 뜻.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됐고요. 요거는 바꿔드릴게요. 없는 거, 얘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됐고요. 자, it's a bit difficult. 뭐 하는 게 어려울까요? To choose, 고르는 게 어려워요. 어디에서 시작해야 되는지. 이것도 굉장히 좋은 표현. 어디에서 시작할지 고르는 건 좀 어려워요. 그래서 한국말만 볼 때 거꾸로 맞출 수 있어요. 됨. It's a bit, 약간, difficult, 어려워요. To choose, 고르는 것이. 어디에서 to start, 시작해야 할지. 선택의 여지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많다, there are 쓸 수 있지만 앞에처럼 탐과 에이미는 have, 가지고 있어요. Loads of가 많은, 우리가 배웠던 lots of랑 똑같은 뜻이에요. 근데 얘가 이제 느낌이 더 덩어리란 어떤 짐이란 뜻이 있으니까 그 짐, 많은 짐들이 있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보니까 많이 있더라란 뜻으로 그래서 다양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loads of, lots of choices. 그렇게 많은 뭐가 있다고요? 그렇죠? 선택권들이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끝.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지막이에요. 그들은 추운 기후 쪽으로는 가고 싶지 않고 평온함과 그 다음에 고요함을 원해요. 라고 해서요. 자, 그들은이니까 they가 맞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하고 싶지 않다는 또 나왔죠. Don't want to 다음에 동작 나온다는 거 두고 두고 새기세요. 얘는 뭐 영어를 쓰는 한 100% 쓰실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아둬야 되는 표현 중에 어디 어디로 향하다라는 표현, 얘도 빈도 높아요. 머리를 그쪽으로 가다. Head for. 제가 다이어에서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근철 TV 채널에서도 각종 많은 곳에서 다 해드렸어요. 그거를 종합적으로 확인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구문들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이거나 they don't want to, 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부담되시면 알평문총 들으시면 돼요. 자, they don't want to head for. 어디 어디로 향하는 것을 그들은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지 않아요? 원하지 않아요? Head for. 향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그렇죠? 추운 그러한 기후. 예, 그래서 바로 a cold climate. 그리고 그들은 하고 똑같이 누가 뭐 했다. Want, 원합니다. Some peace. 일종의 뭐와? 그렇죠. 평화와 quiet. 쌤, 이거는 peace하고 이건 알겠는데 quiet는 이게 조용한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명사로 조용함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아두지 않으면 잘 연결이 안 돼요.
그들은 추운 기후 쪽으로는 가고 싶지 않고 평온함과 고요함을 원해요. They don't want to head for a cold climate and they want some peace and quiet. 마지막, 날씨와 가서 할 일을 고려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를 중요해요, it's important 이렇게 가셔도 되는데 그거 말고 다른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날씨와 activities, 그렇죠. 그런 할 일들, 활동들이 얘가 맨 앞에 등장하는 주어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일들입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연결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거. 그렇죠. Important things, 뭐 하기에 to consider. 아까 to do라는 나왔던 거랑 똑같은 구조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something is important. 여러 개면 something are important. 그다음에 to 뭐 하기에 이런 구조로 쓰인다는 걸 알아두시는 게 구문이에요. 아시겠죠? 얘네들은 알아두면 평생 써먹는 영문법 총정리에 거기서 뼈대를 잡고 여기서 실제 확인하면서 살을 붙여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즐겁게 몰입하시고 즐겁게 건강, 이 즐거우시면 사실은 건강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엔돌핀이 나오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 나온 이런 내용들은 요 시즌 1에 있고요. 시즌 2, 시즌 3, 4까지 책이 다 있고요. 참고로 시즌 2는 이게 지금 전체 책은요, 한정판만 있기 때문에 시즌 2 같은 경우에는 구입 가능할 때까지만 온라인 서점에 나올 거고 그 다음에는 절판이 됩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2권은 구입을 하세요. 4권까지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반복할 때는 뭐라고요? 소책자에 뭐만 나와 있는 거, 얘만 나와 있는 거, 예. 소책자만 갖고 그 다음에 한번 쭉 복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listening에 연결되시도록 제가 오디오 클립, 네, 오디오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준비가 되면 그 다음에 다시 공지사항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See you next time. Bye.